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라이징 유튜브 스타입니다. 이번엔 프로듀스101 시즌2 출신 보이그룹 워너원이 SNL 코리아 시즌9 호스트로 출연을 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너원 멤버 강다니엘, 박지훈, 이대휘, 재환, 옹성우, 박우진, 라이관린, 윤지성, 황민현, 배진영, 하성운 등 11명이 출연하게 될 SNL9은 8월 11일에 녹화를 하고 8월 12일에 촬영분이 방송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SNL 코리아 시즌9은 기존 생방송 체제에서 녹화 체제로 전환하게 되면서 워너원이 출연하는 방송은 생방송이 아닌 녹화 방송으로 볼 수 있게 됐다고 하네요. 그렇군요. SNL9에서 워너원이 어떤 콩트와 개그로 웃음을 선사할지 기대되며 시청률은 얼마나 나올지 궁금해지네요. 지금까지 라이징 유튜브 스타였습니다. 우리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